올해 첫 초강력 태풍으로 발달한 10호 태풍 하이선이 우리나라 내륙에 상륙하지 않고 일본 규슈를 스쳐 지난 뒤 동해안을 따라 이동할 것으로 보입니다. 5일 방향을 동쪽으로 틀면서 한반도를 관통할 것이라는 우려를 덜었습니다. 또 북상 과정에서 최대 풍속 56m의 초강력 태풍으로 발달하다가 우리나라 부근에 접근할 때에는 그 위력이 다소 수그러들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강한 수준을 유지하는 데다 동해안 지역은 9호 태풍 마이삭이 지나간 지 나흘 만에 또다시 태풍을 맞게 돼 피해가 가중할 수 있다는 우려가 있는 상황입니다. 5일 기상청에 따르면 하이선은 일본 부근 해상에서 매우 강하게 계속 발달하며 북상 중입니다. 태풍의 강도는 중심 부근의 최대 풍속에 따라 단계별로 분류합니다. 초속 25에서 33m 미만은 중, 33에서 44m 미만은 강, 44에서 54m 미만은 매우 강으로 54m 이상은 초강력으로 분류됩니다. 기상청은 이날 오후께 하이선이 초속 56m의 초강력 태풍이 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최대 순간 풍속은 70m에 다다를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일본에서는 지난 2013년에도 풍속의 실험을 한 적이 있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75m의 풍속이 불 때 유리창이 깨지고 집안의 집기들이 모두 날아갈 정도로 매우 위험한 강도입니다. 애초에 우리나라 남해안에 상륙해 한반도를 관통할 것으로 보였던 하이선이 우측으로 방향을 틀자 일본은 그야말로 초비상이 걸렸습니다. 전날 일본 언론은 하이선이 30도 이상으로 수온이 높은 해역을 지나면서 맹렬한 세력으로 발달할 것이라며 수십 년 만에 한번 나올 만한 강도가 될 수 있다고 우려했습니다. 일본 기상청은 1959년 5,000명 이상의 희생자와 실종자를 낸 태풍 이세만에 버금갈 수 있다고 보면서 이 정도 세력의 태풍이 근접한 적은 별로 없으며 특별 경계급이 될 우려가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상황이 이렇게 되자 일본인들은 재빨리 사재기에 들어갔습니다. 5일 아사히 신문 등에 따르면 기록적인 폭우와 강풍 피해가 우려되는 지역 주민들이 식료품과 방지용품을 사재기하고 긴급 대피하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후쿠오카시 식료품점의 경우 태풍에 대비해 주민들이 생수와 빵, 컵라면, 창문유리 부착용 테이프 등을 대량 구입해 품절 상태라고 현지 언론들은 전했습니다. 또 큐슈 북부 사가시 중심부 호텔의 경우 피해 우려 지역 주민들의 일시 피난처로 이용돼 7일까지 모두 만실입니다. 구마모토현 남부 숙박시설 상황도 비슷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그렇다면 한국에 비해 일본이 재해 때마다 이렇게 사재기에 열을 올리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바로 경험 때문입니다. 지난해 15호 태풍 파사이가 열도를 지나가면서 치바현 일대 64만 가구와 도쿄 13만 가구 등 약 77만 가구가 정전을 겪었습니다. 정전이 된 것뿐만 아니라 다수의 지역이 모두 단수까지 되어버렸던 것입니다. 9월 9일에 정전과 단수를 경험한 일본인들은 암흑 속에서 살아야 했습니다. 일본 정부에서 2주 안에 복구해준다고 했던 것이 예산과 행정처리 문제로 16일 뒤인 9월 25일이 돼서야 단수가 해결되었고 정전은 한 달이 훌쩍 넘은 10월 14일에 복구되었던 것입니다. 정부의 복구가 늦는다는 것을 인지한 일본인들은 씻을 물도 마실 물도 모자란 공황 상태를 경험한 터라 사재기에 목을 맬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정부를 믿고 있다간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몸소 익힌 탓입니다. 더군다나 이번 태풍 하이선은 역대급 태풍이 될 것이라는 소식에 말 그대로 초긴장 상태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한국의 정전 피해 복구 상황은 어떨까요? 한국의 지난 5년간 태풍으로 인한 정전 피해 건수는 688회로 60만 4,693가구에 영향을 끼쳤습니다. 특히 지난해 7월부터 10월까지 3개월간 5번이나 태풍으로 인한 정전 피해를 겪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한국은 보통 당일 복구가 가능했고 정도가 심했던 태풍 미탁 때에만 최장 5일이 걸렸습니다. 일본이 40일 걸려서 복구하는 것을 한국은 평균 하루 이틀 만에 해결해버린 셈입니다. 제주대학교 문일주 교수 연구팀이 조사한 바에 의하면 태풍의 발달 속도가 점점 빨라지고 폭발적으로 발달하는 양상을 보인다고 합니다. 이는 앞으로 태풍에 대비할 시간도 짧고 그 피해는 더 커질 수 있다는 점을 암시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한국처럼 신속하고 안전한 서비스 복구 방법이 더욱 요구되는 상황입니다. 재난 많은 일본이 한국의 신속한 시스템을 배우고 싶어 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태풍 하이선은 분명 초강력 태풍이기에 한국도 긴장을 놓을 수 없는 상황입니다. 다만 태풍이 우리나라 인근을 지나는 7일에는 최대 풍속이 초속 40m대인 매우 강한 혹은 강한 태풍으로 위력이 다소 누그러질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기상청 관계자는 태풍이 우리나라로 근접할 때 상층의 강한 바람과 만나면서 발달이 저지되고 또 일본 내륙을 거칠 경우 마찰력에 의해 강도가 떨어질 수 있다라며 일본에서 우리나라로 오는 사이 해수면 온도가 29에서 30도로 매우 높지는 않은 점도 태풍의 위력을 완화하는 요인이 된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렇지만 여전히 강한 수준으로 오기 때문에 우리나라 전역에 영향을 미친다는 점에서는 변함이 없다고 덧붙였습니다.
한편 필리핀 남동쪽에 위치한 태평양의 섬나라 팔라우는 인구가 2만 명 정도입니다. 관광산업이 주된 수입원이고 한국에도 휴양지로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미국과는 안보상 자유연합 협정을 맺고 있지만 미 국방장관이 방문한 적도 없다고 합니다. 그런데 마크 에스퍼 미 국방장관이 처음으로 팔라우에 다녀갔습니다. 미 국방부는 지난 28일 성명을 내고 에스퍼 장관은 팔라우 대통령 및 각료들을 만났으며 지역 안보 현안 및 우려에 대한 의견을 교환하고 자유연합 협정에 대한 중요성을 강조했다고 밝혔습니다. 팔라우는 독립국이지만 미국과 자유연합 협정을 맺고 있습니다. 미국이 팔라우의 안보를 맡고 재정 지원을 하는 대신 팔라우의 섬들을 군사적으로 이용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팔라우는 대만과 공식 외교 관계가 있는 15개국 중 하나이기도 하다고 AP통신은 지적했습니다. 당장 중국과 직접적으로 대치하고 있는 것은 아니지만 중국과 언제라도 불편한 관계가 될 수 있는 나라인 셈입니다. 실제로 중국은 2018년 중국인의 팔라우 여행을 사실상 금지했습니다. 중국인 여행객의 지갑에 크게 의존하고 있던 팔라우로서는 큰 타격이었는데 대만과의 관계를 끊고 중국 쪽으로 이동하라는 메시지나 다름없었습니다. 따라서 이번 에스퍼 장관의 팔라우 방문은 미중의 전략적 경쟁 심화를 보여주는 단적인 사례라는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게다가 팔라우는 미국의 작년 중거리 핵전력 조약 탈퇴 이후 중국을 겨냥해 아시아 배치를 공언한 중거리 미사일의 후보지로도 거론되고 있습니다. 이 중거리 미사일의 배치는 중국은 물론 북한과 러시아도 민감하게 여기는 사안입니다. 미 국방부 인도태평양 안보 담당 차관보를 지낸 랜달 슈라이버는 도널드 트럼프 행정부가 외교 안보 과제로 중국을 첫손에 꼽는 상황을 감안하면 에스퍼 장관의 팔라우 방문은 타당한 일이자 미중의 경쟁 확대를 보여주는 것이라고 AP통신에 말했습니다. 안보와 경제를 모두 놓을 수 없는 한국을 의식해서일까요? 한때 중거리 미사일의 후보지로 거론됐던 한국은 이제 논의에서 멀어지는 분위기입니다. 일본이나 팔라우 정도로 좁혀지는 상황으로 보입니다. 재난에 대비하는 영리하고 신속한 대처와 국제적 상황에서 할 말을 하는 원칙 외교로 한국은 잘 대처해 나가고 있는 모양새입니다. 혹시 모를 앞으로의 상황을 주시하며 더욱 대비를 철저히 해야겠습니다. 이상 시온티비였습니다.